안녕하세요. 파이사랑입니다. 오늘은 저기 기다리던 금배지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에 도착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한번 개봉을 해봤습니다. 근데 낱개로 요런 식으로 포장이 돼서 왔어요. 리본이 묶여서 와서 이거 푸는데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방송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시간도 오래 걸리고 푸는데 시간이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아예 이렇게 개봉을 다 해놨어요. 이렇게 제가 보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셀프로 요거 하나는 십팔 케이라고 적어놨고요. 요 없는 거는 그냥 은, 은으로 만들어서 도금을, 금도금을 한 것입니다. 한번 요거를 한번 이렇게 해서 십팔 케이부터 열어볼게요. 어떻게 되어 있나? 요 안에 이렇게 품질 보증서 이렇게 들어있고요. 배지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앞으로 자세히 제가 줌을 당길 수는 없으니까 물건을 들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게 십팔 케이 파이 배지입니다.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십팔 케이고 요거는 은인데 순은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도금을 한 거고요. 요것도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잘 보이시죠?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우, 너무, 너무 모양 반짝반짝반짝 거리네요. 요런 식으로. 네. 그래서 요 배지들은 제가 십팔 케이는 두 개를 제작을 했, 해서 하나는 제가 가질 거고요. 제가 차고 방송을 할 거고요. 나머지들은 십팔 케이 하나, 그리고 나머지, 어, 은으로 제작해서 금도금한 거 다섯 개는 여러분들한테 추첨을 통해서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한번 좀 홍보 좀 할게요.
파이코인 지금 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서 한 삼 퍼센트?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세요. 구십칠 퍼센트는 지금 현재 안 하고 계시는데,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신규 방송 보시는 분 계시다라고 하면은 여기 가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또 거기다 응원의 댓글 다시면은 또 이렇게 파이코인 배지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응원의 댓글, 요 방, 요 방송 나가고 나면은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고요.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신규 가입 안 하신 분들은 신규 가입 부탁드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원래 이거를 이벤트를 구독자, 어, 천 명 이벤트, 아, 천 명 희망 이벤트로 진행을 한 상황이니까 지금 한 구백 명이 훨씬 조금 넘었어요. 천 명까지 조금만 더 하면 노력하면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댓글도 아직 안 늦었고요. 파이코인 시작하시는 것도 전혀 늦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